응.
어떻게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알았어.
고향, 고향에 있는 그런 김치랑 똑같아요.
사랑해. 맛이야?
네.
그건 뭐야? 군밤이요.
이거 뺄까요?
오호를 삶은 밤이로구나. 무슨 맛이 나죠? 무슨 맛이 나죠?
어머나.
그 손에 드시는 떡은 무슨 떡입니까? 무슨 맛이 나십니까?
고장떡 같아요, 저거.
꼬장떡이 뭘로 만든 꼬장떡이죠?
밀가루? 밀가루 맞는가요?
맛은 어떠세요?
아, 북한에서 먹던 그런 만두 같은데.
고향 맛이 나세요?
이게
아니, 아직 넘겨 <laughs> 아직 먹구멍으로 삼키지도 않으신
아, 네. 아니 뭐 딱 뭐 넘어 넘어가 봐야 알아요. 넘어가기 전부터 딱 안 기우는 게 있구만.
거. 냄새는 어떻습니까?
아, 냄새도 그냥 아주 죽여주네.
냄새가 아이고 고향에서 드시던 맛이 납니까?
빵 맛이에요. 사진이었죠.
어, 아, 네. 어머, 이게 민지한 거야요? 어머, 너무 맛있겠다. 어머요, 어머, 김밥에다 김밥 식초 좀 넣었어? 신단 말이야. 오래 가려면 식초 한 방울씩 딱딱 떨궈야 돼.
아니, 그러니까 지금 다 먹자고. 알았어. 어.
셌으면 안 먹는다.
아니, 세, 안 쉬었지. 아침에 했는데.
이게 바로 이나리 지수입니다. 즉 북한에서는 두부밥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유부밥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양배추김치 보셨나요?
아유, 무슨 살인데 어리버리해요.
언니, 언니 금방 북한에서 내가 제일 빠릿빠릿해요.
응.
뭘 이렇게 많이 싸우셨습니까? 영옥동지 뭘 이렇게 많이 싸우셨습니까? 그 뭐 이거면 되는데 이거 뭐 배 터지겠습니다.
아니, 여기 김치 부대로구만.
어, <laughs> 집에 저기 봐, 야, 찰밥 싸왔어. 이렇게 싸웠니?
어.
펑이 크게 싸웠어?
이렇게 써야 되구나.
어, 맞아.
음식은. <laughs> 야, 나 얼마나 야, 야, 너 창피해가지고, 내, 야.
아니, 괜찮아. 너 먹을 것만 싸우라고 내가 했잖아요.
아니, 우리 아니 솔직히 되긴 거야.
괜찮아. 민지야, 너 진짜 잘했다. 십 점 만점에 십 점 줄게.
아, 그랬어요?
어, 어.
감사합니다.
어, 그래, 알았어.
자, 좀 까맣지.
어머나, 누룽지까지 이러지 마시라요.
저거는 내일 아침에 뿌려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딴딴딴딴. 아, 이거 찍기만 하면 이거 끊어지는구나. 어메, 세상에. 음악이 있어야 되겠는데, 이거.
휴지를 내가 이만큼 사왔는데.
어머나.
두 번씩 두 번만 안 오.
어영철이야?
어영철이. 이건 옆에라고 생각했어.
어영철이야? 내 이름.
없다, 살짝 내야지. 없어요. 그거 먹지 뭐. 그런 거 어디 있어.
와우, 민지야.
급해야. 응, 급해. 우리 알았어.
같아요.
없어요, 없어요.
나 있어요. 나 일 등이야.
오, <laughs> 알았어.
똑바로 찍어. 똑바로 내보내. 어, 민주 이거.
민주 넘버 원입니다.
알았지? 예, 민주 최고.
네, 백두산 선수의 민주 양께서 넘버 원으로 내달리고 있습니다.
언니야.
네, 두만강 선수의 보영님께서 넘버 투로 달리고 있습니다.
민주 호두까기 티비의 민, 이민주가 이겼습니다. 예, 제가 사사기가 들어왔어요.
나 괜찮아. 나가 봐.
네, 사사기에서 일 등을 한 경험이 있으시네요, 민주 양.
빨리 하나. 우리 편. 어머.
알죠? 아주 많습니다.
오늘 평양 아가씨들은 그냥 사사기도 잘 칩니다.
몇 번이나?
네, 사사기.
우리 편 아니면 넣는 거야. 그렇지.
밥만 먹고 사사기만 쳤습니까?
아니야. 그 다음에는 내야.
어머, 혜령아.
어.
야, 왜 지각했어?
제가 일 아,
때문에. 무슨 일? 돈 많이 적당히 벌어.
이거 받으면 지금
적당히 벌고 싶은데 일을 혜령. 아니, 이거 먹고 자릅시다. 강아지를 사랑하는 민지양입니다.
이거
아, 이놈의 강아지가 뭐가 이쁜지 그냥 그냥 자기 아들보다 더 예뻐한답니다.
아, 아, 이건 교반 닮아.
어, 딸보다 더 예뻐한답니다.
어, 내가 북한에서 내부터 금방 겨,
이름도 몽실이래요.
몽이!
뭐라고?
몽이!
어, 멍멍멍 멍멍.
이건 이것도 제가 이 나오고.
어, 언니 고구마 낳고 고구마. 어머나. 어, 알았어, 먹어. 자, 고구마. 자, 선생님 하나 드세요. 영훈 씨, 네. 이렇게 줄을 잘 붙였어? 세식 씨가?
아, 제가 베푼 게 아니고 정빈 언니가 열심히 했습니다.
음,
우리 영훈이가 너무 잘해.
그래, 잘하지.
지금 신부 수업 너무 잘 봐.
영훈이는 잘해요.
그거, 그거야 당연하지.
집에 있어.
너는 신, 신혼 부부고 여기는 구혼 부부란다. <laughs> 여기는 구대원이고 너는 신대원이라고. 알았지?
언니, 그거 전화주부는 전, 아니, 주부는 주부 나름이에요. 아무나 좋은 데도 그것만 맞아요.
네? 네.
아니요. 나 김치도 담을 담을 줄 아나.
맞아. 아니, 나는 내, 네가 만든 똑이 너무 먹고 싶어. 네가 오늘 똑 만들어 온 줄 알았어. 근데 정빈아, 언니가 너 생각해서 하이라이트는 아직 안 노출시켰어. 오늘 자기소개 좀 한번 해봐요. 잘생긴 총각.
네, 저는 이제 스물다섯 살 김광석이라고 합니다.
어우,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 혹시 사우스인가요? 노스인가요?
어, <laughs> 사우스 코리아에서 이제 살고 있고, 노스 코리아에서 이제 태어났습니다. 예.
아, 노스 코리아에서 왔는데 이게 멋지게 잘생기셨나요? 어머, 기장이 몇이에요? 오, 일 미터 팔십 되고, 어머, 누구 보면 사우스 청년인 줄 알겠습니다. 네, 이분이 바로 사우스 청년님이랍니다.
사우, 무슨 사우디아라, 아니, 사우디, 사우디아라비아라고 하는 줄 알았네.
<laughs> 고향은 노스랍니다. 아라바라바라라.
같은지 모르겠다. 알아봐야 되겠다.
야, 이게 뭔지 알아요? 응? 평양에서는 먹어보기가 힘들답니다. 빨리 입에다 한 입 떼어요. 네. 어떻습니까?
떡입니다.
어떻습니까?
음.
죽어있던 무덤에서도 벌떡 일어나지 않나요?
아주 그냥 그저 죽여지네요, 그냥.
어떻게 죽여집니까? 저 표현 좀 해보세요.
<laughs> 아니, 말을 못하네. 날, 날 내놓지 말고. 아, 그리고, 맞아. 아, 그쪽 죽을 거네. 떨리냐는 게 좀 떨리지 마.
<laughs> 선생님. 네, 지금 저녁 식사가 시작됐습니다.
비공자네, 비공자.
네, 지금 여기, 어머, 여기 뭡니까?
내 너무 잘 키웠어.
요거, 요거, 요거 누가 해왔습니까?
뭐요, 이거요? 이거 인조고기입니다.
인조고기입니다.
어머, 나 먹어야 되겠다.
응, 제가 만든 거 여기다 놓고.
응. 어머, 족발. 남성 동무들이 좋아하는 족발도 있네요.
여기 인조고기 볶은 거예요.
아니 여자들이 저 족발은 이제 콜라겐이 많잖아요.
음.
이게 콜라겐.
근데 여러분, 이렇게 맛있는 게 많아도 김치가 없으면 꽝이잖아요.
여기 김치 있잖아. 내가 만든 거.
여기 있습니다.
까드배치 김치가 없습니다. 내가 보니까.
가드배치 김치 가져와요, 빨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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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
자, 이제부터 민주의 호두까기 이민주 씨의 마술쇼가 있겠습니다.
맛을. 네!
손가락 자르기.
박수!
근데 피가 안 나요. 저는 피가 없거든요.
네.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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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손가락입니다.
발레처럼. 네.
엄지손가락인데, 자, 요 가운데 부분이 잘릴 거예요.
네.
잠시만.
네.
예, 좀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보지 마세요.
어떻게 하니?
네.
예, 예, 심장이 아마 밖으로
<laughs>
재밌다.
튀어나올 수 있, 있거든요.
네, 네, 네.
자, 하나, 둘, 셋!
서론이 많다. 와!
아, 그러네.
와!
아!
와! 진짜다, 진짜.
아!
오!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오!
아.
오! 오! 손가락 괜찮은지 한번 봅시다.
자, 예, 예, 괜찮아요.
어머, 멀쩡하시네요.
예, 멀, 멀쩡해요.
어머, 어머, 어떻게 이렇게 기합을 잘 줍니까?
아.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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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laughs> 너무.
완전 찐이야. <laughs> 자, 우리 개띠 좀 찍어줘.
어, 여기 개년해에 태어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알았지?
아니, <laughs> 여기 개띠에 태어난 세 분의
<laughs>
그래, 원래 개띠들은 이제 그늘 아래 상팔자라고 했어요.
자매가 있습니다.
네, 맞아.
<laughs> 미안해.
그늘아래 상팔자야, 우리.
네. 근데 여자 개띠와 남자 개띠 중에 누가 더 바람기가 강할까요?
항상 상팔자야. 야, 뭐 어떻게 해야 돼? 어? 서민아, 어떻게 해야 돼? 누가 더 바람피네?
여자 개띠와 남자
개띠하고 여, 여자 개띠.
그거는, 그건 서로 감수해봐야 알지 뭐.
개띠 중에 누가 더
아, 그거 감수해야 되는 거야?
바람기가 강할까요?
나는, 나는 여자는 안 핀다고 생각해. 여자는 의리가 좀 있어요.
어. 아, 근데 너 아까 모르는 사람 보고 오빠, 오빠, 오빠가 잘 나오더라. 너 왜 모르는 남자인데 왜 오빠, 오빠 하니?
저는 남자 개띠가 좀 바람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여자 개띠는 바람 안 필 것 같아요. 우리 여기 언니도 저, 저 띠동갑인데 완전 그 청년 결백하게 생겼거든요.
예. 아, 저, 아니, 하나님과 결혼한 분이 있습니다.
예, 그, 예, 그, 예.
전도사님, 성유리 전도사님.
예, 그래서 우리 전도사님이 진짜 청년 결백하고 할 것 같거든요.
네. 전도사님 고향이 어딘지 압니까?
모릅니다.
정춘실 동지의 비서였습니다.
아, 아, 그래요?
네.
<laughs> 그래요.
<laughs> 정춘실 모르면 간첩이에요.
아, 맞아요. 정신실 모르면 간첩이죠.
네.
정순실 알아요?
예.
알아요?
저 해령 간호사님 정춘실 알아요?
알아.
아, 당연히 정춘실 현이요. 그 영화 현이.
예, 알죠. 현어, 현어 주인공.
아, 맞아요. 어, 동물을 탈북자로 임명함.
언니, 언니 들판에는
<laughs>
어.
내려도 이 노래 나와.
어머, 노래까지 한 번 더요.
봄날 들판에는 내려도 나를 걸고
예.
어머.
언덕에 바.
역시 정빈 씨는 예술이요.
그 다음에 그 선이 이쁘다 그랬잖아요. 진짜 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렇게 선이 입지, 이쁘지 않았대요.
응, 응, 응.
근데 김정일이가 경춘 씨 선을 만져본, 선, 선을 보면서 선이 이쁘다고.
어머, 김매기 전투에서 일 등한 여자가 어떻게 손이 이쁠 수가 있어요?
그니까요.
아, 뻥이네.
그래서 이란 선이 이쁘대요.
이란 손이 이란 손이 이쁘다니.
이란 손이 이쁠 수가 있어요?
예.
근데 그 뽕이에요.
그거 뻥이에요.
예.
저게 그 저게
뽕인데.
연영목 동지한테 날아갔죠?
예.
네.
정춘실이네 그 밭은 저희 그 상업전문학교 학생들이 다 김했어요.
아, 자강도 상업전문학교 학생들이 정춘실의
맞잖니. 예.
우리 개띠들 바람 안 피잖아.
손을 대신해서
오, 개띠들이
어.
김을 맸다요, 그죠?
엄청 확실하지.
어, 아유, 야.
예. 우리 우리 하나는 죽여. 그 옥수수 밭을요.
어지, 어, 어지 그, 저 뭐가, 남편 하나자, 하나 바라보잖아.
그러면 저기 비서동무는 얼마나 김을 많이 맸어요?
알지, 언니? 어.
저는 어 전교 일 등이었어요.
저기, 어. 어디 가서 막, 막 돌아다니면서 바람 피고 안 그러잖아.
전교 일 등 그럼 김매기 전투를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그치? 그래서 나는
아, 그,
음.
남자 개띠를 의심해.
그 경계 아 상업전문학교 가서 과가 세 개 있는데.
가정적이고 어, 어, 어. 우리 개띠는 가정적이고 되게. 아니, 언니!
참방송 끝이라요. 중앙방송 시작했어요. <laughs>
아까 여자 개띠, 남자 개띠 누가 바람 핀다며!
아, 어, 미안해. 자, 하자, 하자.
아, 진짜.
그럼 남자 개띠는 이렇게 착한데 한 여자만 바라본대요.
아, 그래요?
네.
아니요, 남자 개띠가 바람 필 것 같은데요.
어.
얌전한 고양이 부뚜막에 먼저
너 한번
네.
올라가.
손내 어디 있까 한번 여기서 팔랑거려봐라.
아니, 이거, 이제, 원래 여자, 여자 개띠들이, 여자 개띠들이 의리가 있고, 이제, 이제 남편,
혜령이가 눈이 어떻게 돌아가는가 보게. <laughs> 어.
남자 새끼가 우리 있지.
남자만 한, 한 명만 바라보거든요.
되게 가정적이죠.
아. 아, 정빈 양 이게 사실입니까?
나 보면
네. 아, 근데 이게, 이게 사실이라고 생각돼요? 이, 이 말이 진짜 사실이라고 생각돼요?
사실 같아요?
앞으로 여자친구를 만나야 되는데 개띠를 피해야 돼요.
네, 절반 절반인 것 같아요. 네,
저 반반.
아, 반반인 것 같다.
<laughs>
아, 예, 여자도 바람 피고, 남자도 바람 핀다?
네, 그럴 수 있다. 네.
아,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다. 요거도 있어요.
아, 무슨 차, 차 이름이 와이에프 소나타야. 근데, 근데 새 차야.
어머나. 어메.
이거 자기가 이천 몇백에 뽑았는데, 나보고 팔백에 사래.
어머.
대포차를 샀구나 얘가.
대포차가 아니라 렌터카라고!
아닌가.
자기가 렌트해가지고 얘한테 팔아먹고,
렌트카인데.
어,
팔아먹은
근데 왜, 왜
그러니까,
거야.
사기야?
그러니까 한 달, 한 달을 렌터해가지고,
어.
아, 근데 왜 사기나?
한 달을 렌터, 렌터해가지고, 한 달을 다 탄 거야.
어메.
그러면 갖다 줘야 되잖아요.
어메.
근데 나한테 파는 거야.
어.
어머머머, 어머머.
나한테 와서, 나는 한국의 실정을 아예 몰라. 석 달밖에 안 됐어, 한국에 온 지.
너는 고르마 뗀 지 한 달도 안 됐구나.
어, 고르마 뗀 지 한두 달, 석 달 이렇게 된 건데, 나한테 와가지고, 너 차 필요할 것 같은데, 이거 사래. 그래서 얼만데?
아, 나 양아치네.
그러니까, 이천 몇백만 원에 샀는데, 내가 지금 미국 가려고 하는데,
응.
어,
비행기표가 없다.
어.
그러니까 이걸 사라. 그런 거야. 내가, 나 돈이 안 돼. 팔백이 안 돼. 나 통장에 딱 사백밖에 없어. 그래서 나 못 살 것 같아. 내 그랬지? 그러니까, 아, 사백이라도 줘. <laughs> 그러면 내가 미국 갔다 온 다음에 사백 마저, 마저 줄게, 마저 달라.
응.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근데 내가 명의 이전을 해야 된다는 건 알았어요. 하나원에서 우리 배웠잖아. 내 거로 만들려면 명의 이전해야 된, 해야 된다는 거.
응.
그래서 내, 내 그랬지. 내 양심, 양심적으로 사백만 원 주고 명의 이전을 못 하겠더라고. 왜냐면 사백을 못 줬잖아. 그러니까 돈을 팔백을 다 줬었으면은 명의 이전을 할 건데 사백밖에 없었잖아. 그래서 이제 사백 주고 명의 이전 하다, 하자는 말이 여기까지 못 올라왔는데 못 했어.
응.
그래가지고 제가 그랬지.
그러면은 네가 미국 갔다 오면은 돈 마저 줄게. 그때 명의 이전 하자.
응.
그렇게 하고 사백을 넣어주고 나는 그 차키 가지고 야 하고 왔지.
응.
근데 내 차를 누가 남이 끌고 가는 거야.
십일 년대 나왔는데 십이 년 그 친구도
지하에 와 들어왔는데 내 아파트 지하에 어머나 내 차 왜 가져가요? 막 이랬지. 그러니까 어 이스벽 영웅처럼 두 팔을 벌려서 이렇게 막았지.
이수복 영웅처럼 막아놨었어?
막았는데 차가 삑 서더니 그 문 띵 내리더니 창문 있잖아. 차 창문 딱 내리더니 웬 아저씨가, 아저씨 저분같이 생겼거든. 네, 이렇게 좀, 좀 이렇게 마른 아저씨가 아니 이거 우리 회사 차예요 이러는 거야.
뭐, 내가 산 차인데.
무슨 무슨 차예요? 무슨 소리예요? 이거 내가 샀는데 금방 <laughs> 내가 샀대. 이거 차, 차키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차키 있다고 뭐 다 자기 차예요. 이거 우리 회사 차예요. 이거 렌터카하고 렌, 이게 렌, 이게, 이게 렌터카인데 이 한 달을 빌려가지고 차를 돌려줘야 되는데 이제 안 줘서 여기 왔다. 근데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 근데 이 아파트에 있는 건 어떻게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기 추적기가 달려있대 차에.
이야. <laughs>
아니 나 그것도 몰랐어. <laughs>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뭐라고요? 지피에스가 달렸다는 거야. 지피에스가 추적기잖아. 야 어떻게 지하에 있는 곳까지 아니야.
오메.
내 아파트 지하에. 야 진짜 내가
야, 거결한 유성이다, 야. 유튜브 할 땐 거결한 유성이야.
아까, 아까는 개망전처럼 놀더니, 아까는 황색풍처럼 그냥.
그러니까 개망나니하고 좀, 좀,
여는 남자 것일 때.
이제 이제 이종원 합시다.
<laughs> 이야, 야, 그래.
아야, 나 좀, 좀 들자.
어, 잘한다. 오! 민주 잘하네.
베토벤 명곡이야, 이거.
그러게. 나 이 노래 너무 좋아, 로미오 이거.
나도 이거, 이게, 이게 좋아.
엄마,
티라노스 징수배라고. 로미오와 줄리엣이 아니.
다시 꽃이 나는구나. 응, 응, 응. 잘 걷겨진다.
오, 박수! 박수 좀 쳐봐.
언니, 우리 기타 소리 춤췄잖아, 북한에서.
뭘, 어.
사랑의 불빛 사라지고 어둠만이 밀려오는데 인생의 발자국 서리서리 인내갈 수 있나.
북한에서 진짜 많이
이 짧은 밤에 밤에 너와 함께 즐길 수만 있다면 촛불잔치.
차려놓고 너와 나와 단둘이서.
와, 옛날 오랜만에 듣는다, 진짜.
맞아,
야, 고향 생각난다.
어, 고향이었다.
가자.
전도사님, 고향에 오셨습니까?
너와, 너와.
네.
아, 북한에 가고 싶다.
야, 민지야, 그걸 해.
야, 비행기 타고 가자.
뭐, 뭐.
평양에 들어가자.
세월, 세월이.
야!
앞에 가는 그 처녀 괜찮아. 달려가 보니 껌버 껌버 같은 얼굴엔 삐아스 돼지 같은
피었어.
여자지?
발통엔 쌍다로.
생각이 많았습니다.
오, 진짜 오랜만에 한다.
한때
동무와 나는 이야기도 많았습니다. 이제는 그 이야기도
저 멀리 사라져가고
나 홀로 기타를 타며 동무만을 그려봅니다. 동무여 나의 동무여 언제면 또다시 만날까. 동무여 나의 동무여 안녕히 잘 가시라. 축복하노라 그대들 새가족 축복하노라 오늘의
어젯밤에도 불었네 휘파람 휘파람 소미딸째 불었네 휘파람 휘파람 복순이네 집 앞을 지날 때 이 가슴 설레요.
그 충분히 알 줄 알지요? 네.
나도 모르게 안타까이 휘파람 불었네. 히히호호호 히히호호 히히호호호 히히호호 휘파람.
왜 하가롱이 안 불어?
이렇게 칠 줄 알지?
왜 지금 뒤에서 신났어? 내 꼬리 잡고 지금 난리 났어.
너도 너도 비둘기 해라.
본인 저고기 내 거에 다 먹고 있어 언니.
나 언니 아니야.
어 빨리 이름이 생각 안 나.
됐어.
정빈이.
정민아 가져와.
야, 기타 치는 게 똑같네.
네가 많이 먹어라.
아니, 기타 치는 게 똑같아.
응.
아이고, 아유 우리 민주동지가 그래도
음이.
아 나를 호주리 보지 마시라요.
평양 학생 선언공정 출신이에요. 춤은 좀 막춤이지만 평양
야, 학, 학생, 학생 선생님.
내가 꼼 씹던 사람이에요.
선언공정 출신이라니까.
네? 선언공정?
네.
야, 선언공정 출신이, 야, 예순대보다 낫네.
아니 빨리.